이슬람 마카체프와의 라이트급 챔피언전에서 케이오 패배한 볼카노프스키가 삼 개월 만에 다시 돌아옵니다. 오늘 오전 데이나 화이트 UFC 대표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천이십사 년 UFC 일월에서 삼월 메인 이벤트 일정을 발표했습니다. 데이나 화이트는 총 세 경기를 발표했는데요. 한 경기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션 스트릭랜드와 드리퀴스 뒤 플레시의 미들급 타이틀전이 펼쳐집니다. 적수가 없었던 아데산야를 완벽하게 제압하고 새로운 미들급 챔피언에 올랐던 션 스트릭랜드. 스트릭랜드의 일 차 방어전 상대는 드리퀴스 뒤 플레시입니다. 현 랭킹 이 위 뒤 플레시는 아데산야와 스티븐 톰슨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케이오시키지 못했던 로버트 휘테커를 잽 한 방으로 잠재우며 미들급 top contender로 자리 잡았는데요. 휘테커와의 경기 직후 설전이 붙었던 아데산야와의 경기는 무산됐지만 스트릭랜드라는 새로운 챔피언을 상대로 경기에 나서게 됐습니다. 두 선수 모두 유니크한 타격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화끈하면서도 눈이 즐거운 타격전이 펼쳐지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이월에 열리는 경기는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와 일리아 토프리아의 페더급 챔피언전입니다. 비록 마카체프에게 충격의 케이오패를 당하긴 했지만 정찬성, 맥스 할로웨이, 야이르 로드리게스를 모두 제압하며 페더급 고트로 인정받고 있는 볼카노프스키인데요. 이번 상대는 페더급 랭킹 오 위 일리아 토프리아입니다. 토프리아는 페더급 장정 타이틀전까지 치렀던 경험이 있는 전 랭킹 오 위 조시 에멧을 상대로 압도적인 승리를 거뒀는데요. 할로웨이, 오르테가, 로드리게스 등의 top ranker를 한 번도 상대하지 않은 채 타이틀전에 직행하게 됐습니다. 사실 이번 경기도 볼카노프스키의 무난한 승리가 예상되지만 지난 시월에 펼쳐졌던 마카체프전에서 하이킥 케이오패를 당했던 볼카노프스키이기 때문에 불과 삼, 사 개월 만에 완벽하게 회복한 몸으로 돌아올 수 있을지가 관건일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발표한 삼월 경기는 션 오말리와 말론 베라의 밴텀급 타이틀전입니다. 션 오말리는 모두가 질 거라고 예상했던 알저메인 스털링전에서 맥그리거를 연상케 하는 카운터 한방으로 승리를 거뒀는데요. 미친 타격 능력을 보여주긴 했지만 아직 더 검증이 필요한 챔피언이라는 게 중론입니다. 션 오말리의 상대는 랭킹 육 위 말론 베라인데요. 이 위 메랍 드발리시빌리, 삼 위 헨리 세후도, 사 위 코리 샌드헤이건 등을 제치고 말론 베라가 일 차 방어전 상대로 선정된 것은 말론 베라가 션 오말리의 유일한 UFC 패배를 안겨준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오말리는 UFC 입성 후 사 연승을 달리며 말론 베라와의 경기를 치르게 됐는데요. 일 라운드 베라의 킥을 맞고 다리의 신경이 끊어지는 부상을 입고 결국 패배하고 맙니다. 이후 오말리는 다시 육 연승을 기록하며 밴텀급 챔피언까지 오르게 됐고 오말리가 스털링전 승리 직후 직접 베라를 콜아웃하며 두 선수의 대결이 성사되게 됐습니다. 일 차전에서 오말리가 이렇다 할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벌써부터 기대되는 경기입니다. 이렇게 내년 상반기에 펼쳐질 UFC 메인 이벤트 세 경기를 살펴봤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일월에 있을 미들급 챔피언전이 제일 기대되는데요. 물론 토프리아라는 새로운 대권 도전자가 삼 개월 만에 돌아올 볼카노프스키를 어떻게 상대할지도 기대되는 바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경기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좋아요와 댓글은 채널 운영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